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 욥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 욥, 또 다르게 표현한다면 하나님 앞에 두려움이 없는 사람 욥입니다. 인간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다 두려워 떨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역설적으로 욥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었고 그만큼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제 욥기 12장에서 욥은 인과응보의 원리로 자신을 정죄하는 친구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자유의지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말하면서 자신의 무죄함을 주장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원인과 결과로, 또 결과를 보고 그 원인이 있겠다라고 추정하는 그런 인과응보의 원리로 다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또 자유의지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결백함은 바로 거기서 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 사정을 다 아시는데 하나님 앞에 나는 죄로 인해서 이런 지금 고난을 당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알 수 없는 어떤 신비로운 그런 이유 때문에 내가 이런 일을 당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13장에서도 욥은 자신의 친구들 엘리바스, 빌닷, 소발의 주장이 별 도움이 안 되고 그 주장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욥은 친구들의 인과응보의 주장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욥이 고통을 당하는 것은 이런 결과가 있는 것은 그 전에 욥이 분명히 지은 죄가 있어서 그런 것이다 라는 거죠. 이런 친구들의 인과응보의 주장에 대해서 나도 다 아는 내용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과 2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느니라. 너희들만큼 나도 안다는 것입니다. 너희만큼 나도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 말하는 그런 일반적인 인과응보의 원리에 대해서 나 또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욥은 친구들에 대해서 너희는 거짓말장이요 돌팔이 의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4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는 잘 알지 못하면서 억지로 맞추려고 하는 그러한 추측으로 이렇게 단정짓는 거짓말장이고, 너희의 하는 일은 쓸모없는 다 돌팔이 의원과 같은 일이다. 지금 이 표현은 그 친구들의 주장에 대해서 욥이 지금 아주 좀 이렇게 좀 화가 난 이 상황에서 하는 이야기죠. 의원으로 사람을 이렇게 위로하고 고치려면 제대로 좀 알고 와서 해야 되지 않겠느냐. 남의 사정도 잘 모르면서 그렇게 일반적인 이야기로 나에 대해서 정죄하는 것, 너희 하는 것은 다 돌팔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욥의 친구들만 그러겠습니까? 사실 우리도 남의 사정을 잘 모르면서 함부로 단정할 때가 많죠. 그 현상만 보고 함부로 이렇게 그 사람에 대해서 단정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진리를 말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이런 잘못 쓸모없는 의원처럼 하는 행동이라는 것이죠. 자, 5절과 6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오히려 정말로 이 고통 중에 있는 친구, 어려움 중에 있는 친구를 만날 때 우리가 위로할 수도 있지만 너무나 큰 이런 환난이나 어려움을 당할 때는 차라리 침묵하고 그 옆에 가만히 있어주는 것이 지혜이고, 또 그 친구가 자기의 그런 힘든 상황들, 자기 괴로운 상황을 말할 때 그것을 잘 들어주는 것이, 경청해 주는 것이 우리 진정한 위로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젊을 때는 이렇게 막 자꾸 어떤 사안에 대해서 이렇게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명명백백하게 밝혀서 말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세월이 지나고 이렇게 인생의 경험이 깊어져 가면 참 사람이 어떤 고난을 당하는 그런 분을 볼 때 무슨 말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오히려 잠잠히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내주고 또 그의 마음에 고통스러운 것을 토로할 때 그 힘들어도 들어주고 또 함께 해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지혜고 또 위로일 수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럴 때가 더 많아요. 정말 우리 자녀들을 우리가 양육하면서 보면 청소년기를 넘어서 이렇게 성장해 갈 때 인생에 어려운 일을 많이 당하지 않습니까? 그때 이것은 이렇고 저건 저렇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의 사정을 헤아려주고 또 그의 하는 힘들어하는 말을 잘 들어주고 경청해 주는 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진짜 지혜고, 오히려 먼 훗날 지나면 우리 부모님이 내가 힘들 때, 내가 어려울 때 다 알고 있었을 텐데도 잠잠히 그걸 말씀하지 않으시고 나의 모든 어려움을 들어주셨다. 그걸로 인해서 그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지 않습니까? 그런다는 거죠. 오히려 잠잠하고 내 말을 좀 들어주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또 욥은 친구들이 하나님을 변호한다고 하지만 오히려 그들이 불의를 말하고 있고 속임을 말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7절과 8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이 7절과 8절 말씀은 지금 너희가 지금 어떤 진리를 나한테 말한다고 하는데 그것이 지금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라고 너희가 지금 하는데 그것이 오히려 불의를 말하고 속임을 말하는 그런 것이 돼서는 되겠느냐라는 것이죠. 여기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이 표현은 이게 참 해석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공동번역, 표준새번역도 이 표현을 어렵던데 해석할 때 어렵게 해석하던데, 이제 공동번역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에게 어떤 좋은 말을 하려고 그렇게 하려고 그분을 변론하려고 하느냐라는 그런 뜻으로 번역했어요. 하나님에게 얼굴을 좋게 해서 그분의 그런 마음을, 그분의 기분을 맞춰드리려고 하려느냐라는 그런 뜻으로 해석했어요. 아무튼 하나님을 위하여 또 하나님을 위하여 변론하려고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너희가 불의를 말하고 속임을 말해서는 되겠느냐라는 것이죠. 또 9절에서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하나님이 너희 마음을 확인해 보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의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하나님도 그렇게 속일 수 있겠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느냐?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지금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내게 어떤 진리를 말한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말하는 너희들의 이 심령조차도 하나님이 감찰하신다는 것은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내게 비판하지만 이 비판의 화살이 여러분 자신에게도 돌아갈 수 있고 하나님은 그 관점에서 그 비판의 근거로 여러분의 마음을 헤아린다는 걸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신약성에 이런 말씀 있죠. 너희의 헤아림으로 너희가 나중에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남을 비판하지 말라고 할 때. 그러니까 너희가 그렇게 나를 이렇게 인과응보의 법칙으로 함부로 말하는데 그러면 하나님도 여러분을 그렇게 감찰하신다면 여러분들 가운데 살아남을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두려움이 임하지 않겠느냐, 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12절에 보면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그러니까 너희의 이 하는 이런 이야기들은 다 이렇게 재, 타고 남는 재처럼 이것이 다 덧없는 것이고, 또 너희가 이렇게 방어하는 토성은, 그 성은 토성, 이렇게 흙으로 지은 것과 같아서 그 너희의 논리는 얼마든지 무너져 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약하다는 것이에요. 그런 뜻입니다. 예. 너희의 방어, 너희가 지금 내게 이런 비판하는 것은 이건 견고한 진리의 성 위에서 나에게 지금 말하는 게 아니라 흙더미를 이렇게 투닥투닥 세워놓은 그 정도의 어설픈 논리로 나를 지금 비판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13 그리고 마지막 단락 이제 13절 이하에서 욥은 이제 친구를 향해서 너희는 이제 입을 다물고 내가 말하게 놔두라 하면서 지금 내게 희망이 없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내 행위를 아뢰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될 것이다. 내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이 결국은 나를 정의롭다 인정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그 본문 이제 15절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라는 말은 지금 이게 욥이 악성 종기를 맞아서 지금 거의 사경을 해배하는 어려운 상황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희망이 없다고 말할 수도 있고, 인간이 감히 하나님 앞에 나서려고 한다면 이것은 잘못하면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두려운 일이라는 것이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내 행위를 아뢰 것이라는 것이에요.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리니, 그러니까 만약에 경건하지 못한다면 하나님 앞에 나가기 전에 그가 죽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또 18절 말씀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누구로부터 얻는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내 사정을 아뢰 때 그 하나님께서 나를 네가 옳다, 네가 맞다, 너는 죄가 없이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욥은 자기 친구들의 주장의 문제점들을 하나씩 먼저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자신의 사정을 하나님께 나아가 아뢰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직면해 자신의 결백을 주장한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나아가 내 억울한 사정을 아뢰겠다는 것입니다. 결국엔 하나님은 분명히 친구들 앞에서 나를 정의롭다 인정해 주실 것이라고 지금 확신 가운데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시편 118편 6절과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욥의 마음이죠. 참 욥의 상황이에요. 너희들이 내게 무슨 말로 정죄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하나님이 내 편이 돼서 나를 돕고 계시는데 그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신을 정죄하는 사람들 앞에 또 그 엄위하시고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자신의 사정을 아뢰면서 그분의 판단을 받겠다고 말하는 욥의 신앙이 참 좋습니다. 욥이 이렇게까지 억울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불러 도움을 요청한다는 것은 대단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욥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만큼 친밀하다는 것입니다. 남이 알 수 없는 욥과 욥만이 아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그런 친밀한 관계가 없다면 결코 할 수 없는 지금 행동과 말들인 것입니다. 평소에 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성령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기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진짜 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생활을 하고 있는데 믿음 생활할 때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한 가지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왜냐하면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사람들이 우리 곁을 떠나가죠. 우리의 자녀들도 이제 독립해서 우리 품을 떠나고, 또 우리 부모님도 이 세상을 떠나고, 또 친구들도 우리 곁을 떠나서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그리고 가장 소중한 배우자도 우리 곁을 떠나가죠. 결국에는 혼자 남는 거 아닙니까? 우리 믿는 사람은 혼자 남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하나님과 나만이 남는 상황이 되는 것이에요. 저는 지혜로운 사람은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사람들과는 이렇게 점점 거리를 두면서 하나님과의 더 친밀한 관계의 그 세계로 들어갈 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세월이 지나면 우리가 홀로 남을 때가 옵니다.
그러면 미리부터 하나님과 함께 사귀면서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할 수 있고 하나님 한 분으로 어떠한 환난과 시련이 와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친밀함을 쌓아가는 것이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신앙생활의 마지막 단계는 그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마지막 단계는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다 떠나고 나 혼자 하나님과 남았을 때, 그때도 낯설고 어색한 것이 아니라 미리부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았고 하나님과 친밀한 삶을 살아온 것으로 인해서 나 혼자 남았을 때도 외롭지 않고 소망 가운데서 남이 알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 속에서 천국을 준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삶, 그것이 저는 우리 신앙의 마지막 단계라고 믿습니다. 아마 욥은 평소에 그런 하나님과의 그런 친밀함을 준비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가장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지금 그 친밀하신 하나님을 불러내서 하나님, 이 순간은 내게 오셔서 나의 편이 되어 주십시오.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내가 지금 당하는 이 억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조차도 욥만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조차도 욥을 아시는 거예요. 욥을 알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미천한 한 피조물인 나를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때 임하셔서 그래, 내 친구 욥의 말이 맞다. 너희들의 말이 틀리고 내 친구 욥의 말이 맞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저는 우리 신앙의 최고봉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까지 갈 수 있도록 날마다 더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과의 친밀함을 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친구들의 비난 앞에서도 전혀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불러 하나님을 초대하여 하나님, 이 혼돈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 누가 옳은지 하나님 밝혀주십시오.
그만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친밀한 관계에 있었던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도 이제 더 성숙한 경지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언젠가는 우리가 홀로 남을 때가 올 텐데 오직 하나님과 내가 함께 살 때에도 어색하지 않고 또 불편하지 않을 만큼 오늘 여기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친밀함을 쌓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